시작.
태양 TV. 오늘은 탕수육 먹방.
여기가 카메라가 여기 있어요. 여기. 요거. 짬뽕을 먹어볼 건데요. 짬뽕 이렇게 생겼어요. 아, 맛있다. 태양이는 뭐 먹어요?
저요? 탕수육이랑 짜장면이랑 같이 합쳐서 먹고 있어요.
태수는요? 태수는 아이스크림 먹었죠?
저 이제 여기를 응.
<laughs> 왜? 야, 빨리 먹어?
이거 찍어서 먹으면 맛있어요.
맛있어. 이거는 바로 천상의 맛이에요. 천국의 맛.
천국?
어디 짬뽕이 제일 맛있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
그러면 올라가시죠?